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한국에서 만들어지고 가장 활용하기 쉬운 곰믹스 저번에 설명해 드렸잖아요. 이번에 이천이십일 년 시월 곰믹스 업데이트 버전인 곰믹스 맥스가 나왔다고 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간단하게 비교한 바로는 곰믹스는 편하지만 기능이 제한적이라 사용할 수 있는 효과도 자막도 별로 없었습니다. 하지만 곰믹스 맥스는 곰믹스 프로의 단점을 보완해서 새롭게 리뉴얼 출시된 프로그램입니다. 프리미어 화면과 거의 비슷하게 바뀌었다고 저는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프리미어 프로를 이용하기 쉽지 않다면 한번 곰믹스 맥스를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설치 방법은 동일하게 구글이나 네이버에 곰믹스 맥스를 검색해주고 곰믹스 맥스 사이트에 들어가서 윈도우스 얘를 클릭해서 다운을 받아주고 클릭을 해서 파일을 설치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곰믹스 맥스 프로그램이 뜨게 되는데요. 우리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어 줄 것이기 때문에 새로운 프로젝트 버튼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프로젝트 만드는 창이 뜨게 되는데 우리는 유튜브 업로드되는 또는 현재 자주 사용하는 설정 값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설정하고 경로를 설정하고 저장할 위치를 설정하며 종횡비는 십육 대 구, 해상도는 풀에이치디인 천구백이십에 천팔십, 프레임은 삼십 또는 육십으로 설정해 줍니다. 요 세 가지 같은 경우는 유튜브에서 가장 권장하는 종횡비, 해상도, 프레임이기 때문에 만약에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를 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고 싶은 영상을 만들 때 요거를 그대로 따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설정해 주시고 확인을 눌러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간단한 튜토리얼이 나오면서 시작하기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뜬 화면을 보시면 굉장히 프리미어와 비슷하게 리뉴얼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화면은 크게 세 가지 공간으로 나뉘는데요. Top bar, 메뉴 패널, 파일과 프로젝트 패널 등에 대해 설정하고 관리하는 메뉴 패널, 소스 및 효과 패널, 소스 클립을 불러오거나 만들고 여러가지 이펙트들을 넣을 수 있는 작업 공간, 미리 보기 패널, 작업 중인 프로젝트의 출력 영상을 보여주는 모니터 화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타임라인 패널, 편집을 직접 하는 공간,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우리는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영상을 편집하기 위한 방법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미디어 파일 추가하기, 프로젝트 클립에서 내가 편집할 영상, 오디오, 이미지 등을 불러와 줍니다. 자, 이렇게 불러왔으면 이제 편집을 하기 위해서 타임라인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클릭해서 쭉 끌어서 마스터 원에다가 넣어주고 만약에 이런 창이 나오게 된다면 현재 설정 유지를 클릭해서 유튜브 해상도에 맞도록 설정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영상이 하나가 들어가는데 지금 보면 영상이 길어서 한눈에 잘 안 보이죠? 이럴 때는 요 아래에서 왼쪽으로 갈수록 축소가 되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확대가 됩니다. 저는 축소를 시켜서 한눈에 영상이 보이도록 해줄게요. 자, 이 상태에서 두 번째 영상도 뒤에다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영상을 첫 번째 영상의 뒤에다가 맞춰서 넣어줍니다. 이거랑 똑같이 세 번째 영상도 쭉 끌어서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럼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영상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냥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하게 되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내가 필요 없는 장면, 엔지 장면이나 너무 긴 장면들을 같이 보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런 장면들을 잘라주는 컷 편집이란 것을 한번 해볼 텐데요. 자, 여기 프로그램 패널에서 재생을 눌러서 내가 필요한 장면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요 끝에 장면 뒤 삼 초 정도가 쓰기 적절한 것 같아서 요 부분만 남기고 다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앞부분은 지우고 뒷부분은 남겨놓을 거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클릭하고 delete를 누르면 모두 다 지워지게 돼요. 따라서 요 가위, 클립 자르기를 통해서 내가 현재 위치한 앞에와 뒤를 이렇게 잘라주고 앞에 거를 클릭하고 delete를 누르게 되면 앞에 것만 잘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삼 초짜리 영상을 짧게 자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거랑 똑같이 뒤에 이 번 영상도 한번 자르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플레이를 하면서 내가 필요한 영상만 나올 수 있도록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봤을 때 앞에 부분은 모두 엔지 영상이고 뒤 부분, 이 엔지가 들어가지 않은 영상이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엔지가 난 부분은 잘라주기 위해서 앞부분까지 요 타임 바를 위치시켜주고 똑같이 클립 자르기를 클릭해서 잘라줍니다. 그런 다음 앞부분은 delete를 눌러서 지워주도록 하고 플레이하다가 이렇게 영상이 끝나는 부분에 가서 똑같이 가위 모양으로 클립 자르기를 클릭해서 delete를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필요한 영상만 남아있게 됩니다. 세 번째 영상도 동일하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아까 전에는 삼 분까지 되어 있던 영상이 이렇게 이십 초로 잘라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곰믹스와 곰믹스 맥스가 달라진 점은 프리미어 프로와 비슷하게 달라졌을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펙트들도 추가가 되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영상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렇게 무료 이펙트들도 여러 가지 추가가 되어서 더 많은 효과들을 넣을 수 있고 더욱더 빠르게 영상을 꾸밀 수가 있게 됐습니다. 이펙트와 오버레이, 트랜지션 같은 경우에는 다음 영상에서 곰믹스 맥스에서 영상을 꾸미는 방법, 이런 식으로 영상을 따로 만들 예정이니까 이펙트와 오버레이, 트랜지션은 본인이 한번 넣어보는 걸 추천해드리고, 오늘은 마지막으로 자막 추가하는 방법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막 같은 경우는 프로젝트 클립에 T 버튼을 눌러서 자막을 추가해주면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주시고 글꼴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꼴 같은 경우는 상업적으로 이용 가능한 폰트들로 설정을 해야 유튜브에 업로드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굴림, 고딕, 바탕체 이런 거를 사용하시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글꼴 설정해주고 크기도 같이 설정해주고, 스타일 같은 경우는 저는 주황색에 하얀색 획을 넣어주고 윤곽선을 두께를 조금 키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확인을 눌러주고 설정이 완료되었으면 확인을 눌러주고, 자, 지금 보면은 위치가 조금 아래로 내려와 있죠? 수정하고 싶으면 다시 요 T, 코빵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를 더블 클릭해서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위로 올려준 다음 확인을 누르고 내가 넣고 싶은 공간에 시간에 가서 요 T, 요 자막을 쭉 끌어서 브이 투 위에다가 올려주게 되면 플레이를 했을 때 이 타이밍에 자막이 들어갔다가 끝나는 순간 자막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막을 넣어줄 수가 있는데 이 방식도 프리미어랑 굉장히 비슷하게 바뀌었고 또 저번 곰믹스보다 훨씬 더 자막 넣기가 편리해졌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유튜브 편집을 한다고 하면은 곰믹스 맥스가 편집하기 편한 프로그램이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한눈에 보기 쉬운 유엑스, 사용자의 선호도가 높은 구성 요소, 그리고 다양한 템플릿, 필터, 소스, 그리고 가벼운 속도감까지 곰믹스에 비해서 훨씬 더 발전된 모습으로 곰믹스 맥스가 나왔으니 여러분들도 한번 체험하고 편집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친구 또한 무료 버전과 유료 버전이 있는데 유료 버전 같은 경우는 워터마크가 삽입되지 않고 인코딩 시간이 제한되지 않는다는 점, 하지만 무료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 여러분들 한번 무료로 다운을 받아보시고 어? 괜찮다! 라고 생각하시면 유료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